이렇게 확산이 되면서 울산의 학생인권 조례가 막아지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 뒤에 경남이 있었죠. 경남의 학생인권 조례 할 때 이제 울산에 어떤 이런 사례가 있어서 이제 됐으니까 경남도 어떤 것이 문제인지 좀 이야기를 해달라고 해서 경남도 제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한 뭐 최근까지 한 두어 번 왔으니까 한 열 번 넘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이런 것들이 문제입니다라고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어, 또 여러 가지 이제 학생들에 대해서 올바른 방향성에 대해서도 또 그리고 문제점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오늘은 어, 이제 제가 교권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실 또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무너져가고 있는 이런 환경들을 보면 어, 인권과 교권이 꼭 부딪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는 되지만 어, 또 실제로 좀 약간 부딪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은 어, 예를 들어서 어저께도 선생님 한 분이 자살하신 거 아시나요? 예, 지금 난리죠. 그 서초구에 있는 뭐 서모 초등학교인데 그 초등학교에 지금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그게 신규 선생님이시더라고요. 근데 예, 그래서 그 또 바로 직전에 선생님 한 분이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한테 폭행을 당해가지고 전치 삼 주의 상해를 입고 완전 그 외상 후 스트레스가 엄청나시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을 제가 봤는데 나중에 우리도 볼 겁니다. 그 영상을 보면 선생님 벌벌벌 떨면서 이야기하시는데 오늘은 그 남편이 또 글을 올렸더라고요. 자기가 위로해준다고 이렇게 안아주려고 하면 손터치가 닿으면 그 아이가 때리는 느낌이 나서 싫다고 내를 만지지 말아줬으면 좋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신혼이래요. 예, 잠깐만요. 제가 저렇게 힘든 학생들을 집에 데리고 가서 밥을 한 끼 같이 먹고 또 잠잘 곳이 없는 아이들을 우리 집에 와서 잠을 재우는 티처 홈스테이라는 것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 십, 십 년, 십일 년째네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그거를 티처 홈스테이를 한 것이 이제 이슈가 돼서, 어, 이비에스 다큐멘터리도 찍고 와이티엔 공익 광고도 찍고, 어, 이때 이천십이 년도 이때쯤은 굉장히 많이 매스컴을 탔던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이 아이가 편집을 해가지고 이걸 만든 거예요. 잘 읽으셨죠?
이게 이비에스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 오프닝 앞쪽인 건데 뭐 전체적인 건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그거는 제 이름 유튜브에 치면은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남산중학교 학생들은 그를 이렇게 부릅니다.
호랑이? 호랑이 선생님 캐릭터. 호랑이 선생님.
그런데 아이들과 스스럼 없이 웃고 즐기는 선생님.
저는 까나리 액젓입니다. 콜라라고 속였는데 버렸는데 까나리.
학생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 노력하는 울산 남산중학교 손덕재 선생님을 만나봅니다.
하나, 둘, 셋, 봉다리.
학폭 조사를 했는데 전국 일 등을 했어요. 저 학교가 육십칠 퍼센트가.
맞지? 동현아.
울산에 위치한 남산중학교.
그런데 이 학교가 학폭 제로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서 그 뒤에 엄청난 매스컴을 받게 됐습니다.
이곳에선 위대한 스승을 위해 티처 홈스테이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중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티처 홈스테이를 한번 해주신 적이 있는데 저도 그 선생님의 사랑을 다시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와이티엔 공익 광고인데요.
방황하는 제자에게 길잡이가 되어주고 싶은 스승의 마음.
저희 집에는 와이티엔이 안 나서 몰랐는데 제가 서울역에 도착하니까 저를 알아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이번에 제가 신나게 위해서 위에서 저도 좀
그러니까 보니까 하루에 세 번씩 나왔다더라고요. 이게 아침 열두 저녁 손덕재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제가 머리 처음에 볶았다가 풀고 한 십일 년 다니다가 제가 여기 와서 머리를 조금 다시 뽑아봤습니다.
수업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사이 존경은 쌓이고 믿음은 자라갑니다.
힘차게 한번 밟아볼까? 네. 할 수 있겠나? 네. 파이팅! 자, 출발!
제자를 믿는 스승, 스승을 따르는 제자. 이제 믿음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려 합니다.
에게 폭행당해서 전치 삼 주 진단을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보는 앞에서 수십 대를 맞은 건데 이 소식에 천팔백 명 넘는 교사가 심각한 교권 침해라며 탄원서 작성에 동참했습니다. 하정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서울의 한 초등학교 육 학년 담임교사인 A씨. 지난달 학급 제자 남학생 B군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 분노 조절 등의 문제로 하루 한 시간씩 특수반 수업을 듣고 있던 학생인데 상담 수업 대신 체육 수업을 가고 싶다는 B군을 설득하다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물건이랑 교과서를 집어 던지더라고요. 계속 뭐 아무도 없어 욕을 하는 거냐 그랬더니 그럼 때려줄까? 라고
지난 삼월에도 B군에게 한 차례 폭행당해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던 A씨. 또 때리면 고소하겠다고 하자 더한 폭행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삼십여 대를 쉴 새 없이 맞았어요. 바닥에 내다 꽂더라고요. 계속 발로 밟더라고요. 살아야겠다 싶었어요.
교실에 아이들이 투숙소가 있었는데 어느 여자아이도 제가 봤고 일 층 거울을 또 봤어요.
A씨는 전치 삼 주 상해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을 받아 학교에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끔 반 애들한테 보고 싶어요. 메시지가 오는데 너무 미안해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의 꿈이었는데 더 이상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B군 측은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우울증으로 약을 복용하고 있고 경계선 지능에 해당한다며 신경을 써달라 요청했는데 A 교사가 B군만 차별하고 혼내서 벌어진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B군이 피해자라며 A씨와 동료 교사들을 교육청에 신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교사라는 책임감으로 버텼다는 A씨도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아동학대로 고소당할까 봐 또는 선생님이라서 참아야 한다는 이유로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법의 도움을 적절히 받는 것이 아이들의 교육에도 더 도움이.
이번 주 중 B군을 상대로 형사고소, B군 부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예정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교사 커뮤니티 회원 천팔백여 명이 탄원서 작성에 동참했고 학교 측은 내일 교권보호위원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하정윤입니다.
인권은 참 힘든 게 뭐냐면 아이들의 특성이 다 다르고 생긴 것도 다 다르고 하는 짓도 다 다르고 부모도 다르고 참 이게 똑같은 케이스가 하나도 없어요. 십이 년 동안 그 많은, 그런데 유형은 있어요. 아, 싸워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엄마는 성적표를 봤는데 어, 이 아이는 속상해가지고 이제 성적이 온 거고 자기 절친하고 지금 절교돼가지고 지금 막 속이 아직까지 발달을 덜해서 감정의 조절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저한테 침 뱉은 아이가 있었어요. 그 욕설을 또 했었어요. 나를 새끼야! 개새끼야! 막 그래요. 탁 하면서 얼굴 침 뱉었어요. 와, 요것 봐라. 이랬는데 이 아이가 우리 학교 특수학생이에요. 아주 심한 특수학생이에요. 갑자기 아 하시죠. 네, 특수학생이라는 어떤 특수한, 그 다음에 정체성이 이제 중학생들은 만들어져요. 그래서 성에 대한 정체성, 그리고 올바름에 대한 정체성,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야 담배는 그냥 학교에서 다 피지 말고 막 이래 이제 이런 교육들이 이 아이의 정체성에 살아가면서 야 마약해도 요, 여기서 하지 말고 야 마약 내 눈에만 건드리면 똑같아요. 이런 게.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교육 안에서는 올바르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올바르게 침해 보험되는 교사들이 많지만 실제로 또 지급받는 경우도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도 인간이다 보니까 화가 나서 나도 좀 이렇게 같이 욕했어요 라고 하면은 또 뭐 그거는 좀 직업에 좀 사유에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래 되면 또 지급도 잘 안 되는 거죠. 이거 실제로 이제 제가 우리 학교, 제가 예전에 있던 학교에, 자, 이거 한번 볼게요.
교사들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냈을까요? 지난해 교원단체에 접수된 교권 침해 상담 건수가 최근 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수업을 하다 아동학대로 신고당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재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에서 이십 년 넘게 교단에 선 오십 대 교사. 이제 더 이상 교단에 설 수 없는 상황에 부닥쳤습니다.
경남 뉴스입니다. 경남.
욕설을 대체할 수 있는 말을 생각해보는 언어 순화 교육을 진행하다 일부 학부모들에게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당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그동안의 생활들이 다 무너진 것 같고 자책감 때문에 그냥 일 년 동안 좀 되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고소한 학부모들은 오해였다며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탄원서까지 내 정식 재판을 앞두고 있지만 학교는 이미 지난해 해당 교사를 직위 해제했습니다.
관리자들은 이런 책임을 관리교사들한테 넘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교사들은 어, 이런 학생들 지도에 많이 소극적이고.
이유를 묻지 않고 진행이 되면 무조건 직위해제 됐고 시작합니다.
지난해 경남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특수교사가 아이를 지도하던 과정에서 학부모에게 아동학대로 고소당했는데 결국 무혐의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게 문제죠.
하지만 이로 인한 정신적, 경제적 고통은 오롯이 교사들이 감당해야만 했습니다.